사 번 일보다 큰 세 실수 에이비씨가 로그 A의 C 대 로그 B의 C가 사 대 오를 만족시킬 때 그랬습니다. 그럼 일단 비례식은요, 이렇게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은 거니까 사 곱하기 로그 B의 C는 오 곱하기 로그 A의 C라는 걸 알려준 상태가 되는 거고, 근데 로그 A의 B와 로그 B의 A의 값을 물어보는 겁니다. 즉 A와 B의 관계를 찾아달라는 문제가 되는 거예요. 그럼 여기서 내가 밑변환 공식을 이용해서 진수가 같기 때문에 진수와 밑을 바꿔서 밑을 똑같이 맞춰줄게. 그러면 로그 C의 B 분의 사는 로그 C의 A 분의 오라고 써주실 수가 있는 거고, 양변에 얘를 곱하고 사로 나눠주시면은 로그 C의 B 분의 로그 C의 A가 사분의 오가 되는 거니까 얘가 밑변환 공식 이용하시면 로그 B의 A라고 쓰실 수가 있는 거죠. 아, 그러면 로그 B의 A 얘가 사분의 오면 얘는 역수관계니까 오분의 사 이렇게 써주실 수가 있는 거고, 난 얘를 대- 계산하면 끝나겠다. 그럼 이십분의 이십오 더하기 십육이 되시는 거니까 답은 사 번을 골라주시면 되겠죠.